안녕하세요. 저는 눈에 튀는 그녀 지아입니다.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왜냐면 원래는 입이 많이 튀어나오고 콤플렉스였는데 지금은 입이 많이 들어와서 너무 만족합니다. 그리고 너무 예쁘질 것 같아요. 저는 10점으로 주고 싶습니다. 왜냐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예쁜 것 같아서 10점으로 드릴게요. <laughs> 저 모르겠어요. 근데 수술하고 나서는 주변에 그런 소리 많이 듣긴 하지만 솔직히는 <laughs> 모르겠어요. 원래도 사진 찍는 거 너무 좋아하지만 지금 성형하고 나서 사진 찍는 게 더 즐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수술하는 거 큰 수술이잖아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고 많이 힘들 수 있다고 많이 생각하는데 진짜 수술하고 나서 원장님이 너무 잘해주시고 그 병원에서 간호사분들까지 많이 챙겨주셔서 힘들게 별로 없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아빠도 <laughs> 생기는 것 같고 한국에 새로운 가족이 생길 것 같아요. 병원에 언니 오빠들이 많이 생기고 좋은 사람들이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기쁘고, 얼마 전에도 그 한국 아빠가 제가 그 대학교 합격해가지고 선물로 편지까지 주셔가지고 그 편지 아직도 침대 위에 아직도 있어요. 그 한국 와서 그런 일이 생기는 게 너무 감사한 일이었습니다. 네, 성형 전에는 발음도 잘 안 되고 그래서 무시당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성형 후에는 사람들이 저랑 친해지고 싶고 많이 예쁘다고 하고 저도 그런 소리 많이 듣다 보니까 자신감도 많이 올라오고 예쁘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BTS 고를게요. 왜냐면 아빠는 나중에 볼 수 있으니까. 이대로 사고 화도 많이 하고 돈 받고 <laughs> 집 사겠습니다. 처음에는 성형하는 게 좀 무섭고 불안스러웠지만 제가 하다 보니까 너무 자신감도 많이 오르고 그래서 콤플렉스만 있다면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른 주변 사람들의 얘기는 듣지 말고 하는 게 추천합니다.